뜨거운 여름 인생 난로를 선물합니다. 하루 한 병 생강효소 메가도스 요법.
하루 한 병으로 내 몸이 뜨거워진다. 여름에도 한기가 느껴지는 분들, 암 환자, 수족냉증으로 고생 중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. 이 한 병이 당신의 인생 난로가 될 테니까요.
여름인데도 몸이 차가우신가요? 특히 손발이 시리고 속이 차고 식사 후에도 더부룩함이 가시질 않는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. 우리 몸은 따뜻해야 소화력이 올라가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.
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사실을 모르고 그저 체질이니까 하고 넘기죠. 암 환자나 만성질환자분들, 그리고 수족냉증이 심한 분들에게는 체온 유지가 생존과 직결됩니다. 몸이 차가워지면 장 기능이 약해지고 결국 소화흡수 문제까지 이어집니다.
그래서 오늘 소개할 방법, 바로 생강효소 메가도스 요법입니다.
생강효소는 일반적인 효소와 달리 초막이 없고 기분 나쁜 산미가 거의 없어서 하루 한 병 이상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몸이 급하게 회복이 필요할 때 혹은 소화가 느리고 흡수가 잘 안 될 때에는 메가도스, 즉 대량으로 섭취하는 방식이 큰 도움을 줍니다.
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당근 스무디입니다. 이 스무디는 맛과 영양을 위해서가 아니라 생강효소를 더 많이, 더 맛있게 섭취하기 위해 고안된 레시피라는 사실.
실제 후기입니다.
맛이 강하지 않아서 당근 스무디에 넣어도 이질감이 없고 아보카도 오일 효소까지 함께 넣어 먹으니 몸이 따뜻해지고 채소류 도시락에도 안심하고 넣을 수 있어요.
수족냉증 환자분들도 손발이 시리지 않고 몸 안에서부터 따뜻함을 느낀다고 말씀하세요. 이런 사례들이야말로 생강효소가 단순한 보충제가 아니라 회복을 위한 전략임을 보여줍니다.
생강효소 메가도스 요법 시작 어렵지 않습니다. 오늘부터 단 한 병, 하루 한 병부터 시작해보세요. 또 당근 스무디나 겉절이, 샐러드 등 다양한 레시피에 응용해보세요.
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. 영상 아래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하시고 삼십 일 체험부터 도전해 보세요. 여름철에도 따뜻한 몸과 활력을 느끼는 그날까지 생강효소와 함께 하세요.
다음 영상은 소화는 기본, 속더부룩과 담적에 도움을 받으신 분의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